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칠월, 성주의 낮과 밤을 여유롭게 만끽할 수 있는 제팔 경 성주 역사 테마공원을 소개합니다. 성주군 성주읍 예산리에 위치한 성주 역사 테마공원은 성주의 옛 모습을 재현한 곳이자 현재 주민들의 휴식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조성공사에 돌입한 뒤 오 년에 걸쳐 총 사업비 구십육억 원을 투입해 근린공원 조성 및 문화유적 복원이 이루어졌습니다. 산책로와 운동기구, 어린이 놀이터, 바닥분수 등을 갖춘 공원은 이천십칠 년에 만들어졌고 이어 이천이십 년까지 공원을 중심으로 성주읍성과 사고, 전통연못을 포함한 역사유적 복원 및 건립사업이 추진됐습니다. 지난해 성주십경 선정을 위한 공모 과정에서 다수가 성주역사 테마공원을 제안했으며 선호도 조사 결과 상위 후보지로 추려졌습니다. 공원 내 재현된 옛 성주읍성의 유적은 각종 고문헌과 전문가의 고증을 거쳐 복원한 것으로 성주 지역 문화유산의 가치를 일깨우고 역사의 정체성을 회복했다는 분석입니다. 성주읍성은 일제강점기를 지나며 임정사합 성곽의 일부만 남고 훼손되거나 소실됐으나 근래 재건 사업에 돌입하면서 옛 모습을 되찾게 됐습니다. 성주읍성 안쪽에는 조선전기 사 대 사고 중 하나인 성주사고를 복원한 가운데 이 층 내부에 조선왕조실록을 엿볼 수 있는 소규모 전시관이 마련돼 있습니다. 또한 조선시대 성주관하에 있던 연못인 쌍도정을 전문가의 자문을 받아 재현했습니다. 역사적 공간과 더불어 이곳은 공원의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매년 여름철마다 가동하는 공원 내 광장의 바닥 분수와 대형 파라솔을 갖춘 피크닉 테이블, 어린이 놀이터는 가족 단위 방문객으로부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공원 곳곳 포토존은 색다른 볼거리를 선사하며 에스엔에스상에서 공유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경관 조명과 어우러진 야경은 고즈넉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사람들의 발걸음을 붙잡습니다. 한편 성주 역사 테마공원은 다양한 예술 공연과 사회단체의 행사장 등으로 활용되며 복합 문화공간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올해는 참별이 구출 대작전 행사와 조선왕조실록 포쇄 재현 행사가 열린 바 있습니다. 지역의 랜드마크로 급부상한 성주 역사 테마공원이 성주가 관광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중심지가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